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골댁입니다. 조용히 살고 싶어 시골에 들어와 있어도 매일매일이 그냥 전쟁입니다. 전쟁. 세상 참 요상해졌습니다. 오늘 오전에 일이 있어서 은행에 다녀오는데 단체방에 카톡이 하나 딱 뜨더라고요. 내용이 기가 막힙니다. 휴대폰 빌려줬다가 몇 천만 원이 순식간에 빠져나갔다. 어떤 분이 이쪽 지역에서 병원 앞에서 겪은 일이라고 하는데요. 휴대폰을 빌려줬다가 수천만 원이 한순간에 통장에서 쫙 빠져나갔답니다. 어떻게? 중학생 정도로 보이는 학생이 저 휴대폰 잃어버렸어요. 엄마한테 문자 한 번만 보내면 돼요. 음, 폰을 잠깐 빌려달라고 했고 이분은 딱 일, 이 분 정도 선의로 빌려줬다고 합니다. 어린 학생이 엄마한테 전화 한 통 하겠다는데 배고프다고 하면 따뜻한 밥 한 끼도 사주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휴대폰을 잠시 빌려줬더니만 그 짧은 순간에 내 휴대폰에 뭐가 심어졌다는 것이죠. 악성 코드. 휴대폰을 돌려받고 학생은 이미 사라졌는데 그때부터 내 폰이 바로 이상해졌다는 것이죠. 알 수 없는 앱이 멋대로 열리고 닫히고 반복하고 이상해서 강제로 끄려고 해도 안 꺼지고, 네, 이것은 백 퍼센트 원격 조종 상황이죠. 이미 해커가 그 폰을 들여다보고 휴대폰에 깔려있는 은행 등의 내용을 쫙 훑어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분이 깜짝 놀라서 경찰서에 신고했지만 이미 늦었고 돈은 빠져나간 뒤였죠. 그러니 여러분, 요즘은 휴대폰 잠깐만요. 이 말조차도 절대 순진하게 들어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급하면 근처 파출소, 경찰관이 있는 곳으로 안내를 해주는 것이 최선이라는 것입니다. 내 휴대폰은 내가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지갑을 지키는 것처럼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요즘 우리들의 휴대폰이 뭡니까? 내 인생 전체가 들어있습니다. 계좌, 가족사진, 인증서, 카드, 공문서 등등. 내 휴대폰 하나가 털리면 내 삶 전체가 탈탈 털리는 시대가 됐습니다. 내 것 털리면 연달아 내 가족들까지 털리게 되죠. 내 아들, 딸의 목소리까지 아, 사기꾼들이 에이아이로 만들어서 사기치는 세상이죠. 나는 안 당해. 내가 바보야. 이런 분일수록 더 위험하죠. 아니, 누가 그런 걸 속아. 나는 절대 안 당해. 그런데요, 사기꾼이 진짜 마음 먹고 달려들면 안 당하기가 더 어렵다고 합니다. 그들의 패턴은 필요에 따라서 겁도 주고 압박도 하고 친절한 척하고 그리고는 원하는 대로 유도하기도 하고 완벽하게 움직인다는 것이죠.
정상적인 사람이면 순간적으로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것은 이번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죠. 이로 인해서 지금 대한민국 전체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쿠팡 개인정보 유출. 우리나라 국민 네 명 중 세 명입니다. 정확하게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계정이 털렸습니다. 그런데 더 황당한 것은 외부 해킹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직 직원이었다는 것. 시골에 이렇게 앉아 있어도 매일매일이 폭탄을 안고 살아가는 기분입니다. 우리들 쿠팡 안 쓰시는 분들 잘 없으실 거예요. 심지어 쿠팡에서는 오 개월 동안 회사도 몰랐다고 합니다. 이걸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어쨌든 벌써 이십만 명이 집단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네요. 쿠팡 대표 십삼 일 만에 홈페이지에 배너로 사과문을 올렸다가 그것도 내렸다가 저쪽으로 치웠다가 난리도 아니죠. 이 정도면 우리 정보가, 내 정보가 어디에 돌아다니고 있는지 나도 모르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오늘 이야기할 이 통장 묶기 신종 사기 수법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아이고, 내 통장은 돈 없어, 비어있어, 그러니까 괜찮아. 아닙니다. 내 생활이 꼬여버릴 수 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고스란히 당하는 그런 사기입니다. 사기꾼들은 압니다. 이제는 전화를 걸면 낯선 번호 안 받는다. 그래서 방식이 바뀌었죠. 통장 묶기 사기는 이렇게 시작된다고 해요. 어느 날 내 계좌에 모르는 돈이 툭 떨어집니다. 백만 원 정도. 처음에는 가볍게 생각하죠. 우리 애들이 용돈을 보냈나. 하지만 이름이 낯설죠. 어쨌든 갑자기 돈이 들어오면 기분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누가 넣었는지 이유를 몰라요. 모르는 사람 이름입니다. 그리고 몇 시간 뒤 병원에 가서 마트에 가서 카드를 긁으면 결제 불가라고 뜹니다. 장을 보려고 해도 거래 정지, 월말에 카드 결제를 하려고 해도 먹히지 않습니다. 현금 인출 차단되죠. 왜? 이미 사기꾼이 묶어버렸습니다. 사기꾼이 자기가 돈을 일부러 보내놓고서는 제가 보이스피싱에 속아서 이 계좌로 돈을 보냈어요 모르고 라고 은행에 신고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은행은 어떻게 할까요? 즉시 계좌 지급정지, 거래정지, 사고 계좌로 등록을 하게 되죠. 왜냐? 실제 보이스피싱 피해자라면 은행에서 돈이 빠져나가지 않게 빨리 막아야 하거든요. 그런데 사기꾼이 이 법망을 거꾸로 악용하는 것이죠. 피해자는 아무 이유도 모른 채 생활 전체가 마비되게 됩니다. 이게 무슨 일인지 상황 판단도 안 되고 허둥지둥 하는 사이에 사기꾼이 연락을 해오죠. 문자를 보내온다고 하네요. 합의해드릴게요. 수수료만 보내주세요. 오늘 안 보내면 그 계좌 못 풉니다.
환장할 일이죠. 사업하시는 분은 더 급해집니다. 월세, 대출, 세금, 매입 결제 등등. 이런 일들이 다 막혀버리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보낼 수밖에 없죠. 이것이 바로 신종 통장 묶기 사기라고 합니다. 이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있습니다. 송금자, 사기꾼에게 직접 연락하시면 안 된다는 것이죠. 전화든 카톡이든 절대 금지. 나의 모든 개인정보가 또 노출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바로 이 차가 들어온다고 하네요. 내 계좌에 들어온 돈을 쓰거나 다시 다른 계좌로 보낸다는 것. 이것도 절대 금물이라고 합니다. 왜냐? 내가 그 돈을 사용하는 순간 횡령 및 사기 가담으로 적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피해자인데도 이렇게 되면 조사에서 불리해지게 되죠. 그렇다면 우리들은 이럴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먼저 입금 내역을 캡처해 둡니다. 사진을 찍어둔다는 것입니다. 시간, 계좌번호까지 사진으로 남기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해당 은행에 모르는 돈이 내 계좌에 들어왔습니다 하고 신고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은행에 반환 요청 접수만 해두면 된다고 하네요. 내가 모르는 돈이 내 계좌에 이렇게 들어왔다. 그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절대 건드리지 않아야 합니다. 건드리는 순간 피곤해지죠. 어쨌든 이미 내 계좌가 정지됐다면 은행과 경찰서로 이동해서 전기통신금융사기, 오인 지급 정지, 해제 요청을 해야 된답니다. 내 계좌에 돈이 있건 없건 내 계좌를 풀어놔야만 하죠. 이때 나는 이 사기에 가담한 적이 없다, 피해자다라는 사실을 진술하고 거기에 걸맞는 자료를 제출해야 정지가 풀린다고 합니다. 세상 살기 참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어려운 사람에게 선심을 베푼다는 것. 휴대폰 한번 빌려주는 것도 무서운 세상이 되었고 내 통장에 눈먼 돈이 들어와도 그게 사기의 신호일 수 있는 시대입니다. 이제는 정말 나는 절대 안 당해 이런 마음 버리셔야 합니다. 사기꾼이 작정하고 덤비면 누구나 당할 수 있다는 것. 요즘 시골에 이렇게 앉아 있어도 세상은 네트워크로 다 연결되어 있어서 도시와 똑같은 위험에 노출되네요. 그러니 제발 여러분의 돈 많든 적든 탈탈 털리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털리고 난 뒤 경찰에 신고하고 제대로 돌려받았다라는 얘기 아직 못 들어봤습니다. 여기까지 시골댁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